아, 별똥별 다 채웠네.
누가 재물이 될 테니.
에? 기찬다, 기차. 여기요! 나 죽었다. 아, 진짜. 기가 찬다, 기가 차. 진짜 조졌다. <laughs> 기가 찬다. 처맞는 애들은 싫어. 대표적인 애들이 있어요. 쉔, 오른, 약간 그런 애들. 진짜 그런 애들을 맞기만 해가지고 좀 싫어요. 난 내가 때리는 걸 좋아하지 처맞고 싶진 않아요. 자기 채찍으로 맞는 거 올린 사람이 누구냐고요? 아, 채찍은 맞고 싶어요. 근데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채찍으로 때리는 놈이 없잖아요? 만약 롤에서 채찍으로 때리는 소환사가 있다면 전 쳐맞을 자신이 있습니다. 하지만 채찍으로 안 때리니까 저는 가만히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음, 입 다무세요. 채찍으로 때리는 놈 없으니까. 촉수도 채찍 쳐주냐고요? 에이, 촉수는 채찍이 아니죠. 당연히 안 되지. 안 돼, 안 돼, 안 돼. 일라오이 아니야. 일라오이 아니야. 일라오이 채찍 아니야. 그거는 이상한 항아리 같은 걸로 촉수 소환해가지고 촉수로, 촉수로 내려 찍는 거지 찰싹찰싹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거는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진짜. 아, 김머리. 뭐야, 발자국은. 눈깔이? 누구세요? 촉수물. 어, 어, 이런. 잠깐 동안 달콤한 꿈을 꿨습니다. 아, 촉수. 공기. 됐어요. 다시. 영자. 아. 일단 저기 밑에 있는 새끼가 착한 녀석이 아니란 것까지는 알겠네요. 그냥 도망가면 되지 않을까? 아, 또 이 눈, 눈 저거 나오네. 뭐 나야 뭐 그냥 이렇게 피해서 가면 되지 않을까? 촉수물이 뭐 달콤하냐고요? 사람의 취향에 따라 달콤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취향 존중해 주시죠. 됐어. 여기 점프하고 다음에 저길 점프해. 그러면 완벽한 각이 돼. 자, 봐요. 제가 엄청난 액션을 보여주도록 하죠. 나의 엄청난 액션을 보여주도록 하지. 잘 봐. 날 다시 보게 될 거야. 으치! 으차!
자, 잠깐까지 인셉션이었고요. 자, 이제 한번 머릿속으로 네, 이거를 알아냈으니까 이제 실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그렇지! <laughs> 우와, 엄청난 액션이다. <laughs> 바지 갈아입을 뻔. 기다려봐, 기다려봐. 잠깐만, 내가 아직 도약력이 약간 부족해서. 자, 간다. 진짜다. 훗! 아, 이게 어떻게 파란색이야? 이게 하늘색이지. 하늘색이야. 파란색 아니야. 파란색 아니야. 응, 소다. 소다 아니다. 뽕따 아니다. 뽕따 아니다. 음, 뽕따 아닙니다. 아니, 씨. 찍어도 지랄이야. <laughs> 찍어도 씨. 찍어도 지랄이야. 찍어도. 찍어도 지랄. 안 찍어도 지랄. 아유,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 케이스도 파란색 계열이라고요? 아니 진짜, 야, 이게 이게 어떻게 파란색이죠? 이게 어떻게 파란색이야? 니들 니들 색맹이야? 색맹이냐고? <laughs> 색맹이냐고? 이게 어떻게 파란색이요? 이게 남색이지. 이거 남색이야, 남색. 남색 계열이야. 이게 어떻게 파란색이야? 이씨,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앉았네. 남색이다, 양마들아. 그럼 저기 빨강이냐고? 아니, 남색이라고. 이 색맹들아. 응? 남색이 파란 계열이라고요? 힐링하자.
오늘부터 파랑이다. 조용히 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뽕따예요입니다. 네, 제가 파란색을 너무 좋아해가지고요, 별명이 미친 파랑이에요. 이거 보세요. 휴대폰 케이스도 파란 색깔이고 옷도 파란색이에요. 그쵸? 네, 파랑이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점심반에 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